Yo, 디제이 도아, 디제이 도아, 오, 너의 디제잉을 보여줘. 오, 오, 오. 돌리는 거야? 디제이 도아. 오, 예. 오. 오. 잘 돌리는데. 또, 또. 최신 버전으로 해주세요, 디제이 도아. 후, 신곡으로 해주세요. 비티에스 스타일로 해주세요. 어, 비티에스 좋아해, 도아도? 오, 도아 턱받이 아메리칸 스타일이네. 디즈니 스타일. 오, 도, 도만 좋아해? 도, 아, 도, 아, 도, 아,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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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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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도, 도, 아, 도, 도, 아, 도, 도, 아. <laughs> 와, 디제이를 보여줘. 그래, 다 다리 찢기 하는 거야? <laughs> 알겠어. <laughs> 잠깐만. 자, 됐다, 섰다. <laughs> 좋아, 다시 디제잉을 보여줘, 디제잉. 그룹 디제이처럼 해줘. 디디디디디디디디디. 초록색, 초록색, 초초초초초초초초 초록색. 또또또또또또또또또아, 분홍색. 저저 따따따따 딸기, 딸기, 포 포 포 포도. 하하. 빨 빨 빨 빨간색. 똥똥똥 쪼글 쏙쏙쏙쏙 쪼글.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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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뽀뽀뽀뽀 뽀뽀뽀뽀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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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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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빠밤빰빰빰빠밤빰빰. 또또또또또또 뿌뿌뿌뿌뿌 분홍색. 핑크. 주황색. 파란색. 블루. <laughs> 거기요. 오, 디제이 도아. 예. 이제 졸려요. 바이바이.